절대전략입니다. 신한금융투자 손영채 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장 좋았는데요. 한마디는 어떻게 정하셨나요?
네, 오늘장 한마디 K-배터리 세계를 차지하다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2차전지 관련주 상승이 눈에 띄었던 그런 하루였기 때문에 말씀을 잠깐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설명 좀 더 이어볼게요.
네, 지난 목요일 문재인 대통령이 충북 청주 LG에너지솔루션 오창 제2공장에서 열린 K-배터리 발전 전략 보고회에 참석을 했는데요. 코로나19 확산세 심각하지만 향후 경제성장 동력 확보에 있어서 배터리 산업의 중요성을 고려해서 계획된 일정을 그대로 소화를 했습니다. 반도체에 버금가는 제2의 반도체로 확실히 성장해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우리나라 2차전지 매출 2020년 22조 원대에서 2030년 166조 원으로 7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세계 시장의 40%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는 만큼 치열한 한중일 선두 경쟁에서 글로벌 1등 선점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민간 부문에서 2030년도까지 40조 원대 투자, 정부의 경우엔 대규모 R&D, 예비 타당성 조사 등 기술 선점을 위한 지원을 확대한다 정도가 될 것 같은데, 포스코케미칼 최근 상승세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L&F나 천보 등 관련주들 움직임이 활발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K-배터리 3사의 2분기 실적에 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SK이노베이션과 삼성 SDI의 경우에는 호실적이 예상되고 글로벌 1위 LG에너지솔루션의 경우엔 적자 전환이 예상이 되는데, 특히 SDI의 경우에는 지금 중대형 전지사업부 사업 시작한 이래 첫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연간 흑자를 위해서 미국 현지 투자 계획까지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노베이션의 경우에는 흑자 전환은 어렵겠지만 적자 폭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요. 국내 배터리 3사 중 지난해 처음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던 LG화학의 배터리 자회사 LG에너지솔루션 경우에는 2분기 지금 에너지 저장장치 리콜 비용 등으로 인해서 일회성 요인 반영되어 적자 전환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중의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써주신 거네요. 우리말로 차지하다, 획득하다, 세계를 이제 호령하고 있다라는 측면, 그리고 차지하다, 이렇게 충전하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 두 개를 또 센스 있게 같이 좀 한마디로 표현을 좀 해주셨는데 2차 전지 쪽 강했죠. 그런데 그 밖에도 강했던 섹터 굉장히 많았고 오늘장에서의 의미 있는 부분들 어떤 거라고 보시는지 체크포인트 알려주시죠.
네, 오늘장 체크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미국 대형은행들 2분기 실적 호조 기대감으로 3대 지수가 동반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나스닥의 경우엔 장중에 최고치를 또 경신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 역시 미증시 강세에 힘입어 상승 출발을 했고 마감까지도 흐름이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는데, 미국 물가지표 CPI 발표 경계감 속에 2분기 실적으로 초점이 이동된 것 같습니다. 델타 변이 확산 우려로 인한 과도한 조정 역시 회복되면서 외인 기관 동반 매수세가 코스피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 앞서 말씀드렸던 2차전지 소재와 수소 등 친환경 에너지 투자 확대 기대감에 화학업종이 강세를 보인 하루였는데요. 철강금속 업종이 하락한 데 반해서 유통이나 증권, 보험업종 상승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무래도 K-배터리 영향이 가장 컸던 것 같고요. 코스닥 지수의 경우엔 외인 순매수폭 확대되면서 동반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마찬가지로 2차 전지, 그에 더해서 엔터 업종 강세를 보였습니다. 환율의 경우엔 CPI 발표를 앞두고 소폭 하락하는 모습이었고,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으로 상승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수급 그리고 특징 종목 말씀드리겠는데요. 거래소에서는 네이버 그리고 한샘의 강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금융과 유통, 전기전자와 화학업종 주가가 전반적으로 괜찮았는데요. 솔루스 첨단 소재, 3분기 가파른 성장성 부각되면서 상승률이 좋았고, 화학에서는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코스모신소재 외에 효성그룹 주가 상승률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다음은 코스닥 시장인데요. 2차 전지에서 L&F와 천보 상승률 좋았고요. 인터파크가 지금 매물로 나온다는 소식 때문에 관련주 모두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 외에 카카오게임즈나 액토즈 소프트와 같은 게임 관련주, 그리고 키네마스터와 같은 소프트웨어, 끝으로 SM, YG엔터, 엔터 쪽 움직임 좋았고요. 메타버스 역시 아직 끝난 이슈는 아닌 듯한 흐름 이어갔습니다. 끝으로 외국인 수급 살펴볼 텐데요. 거래소에서는 SK하이닉스와 네이버, SKI테크놀로지를 많이 샀고, 카카오와 금호석유, 삼성전자, 현대차는 파는 양상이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L&F, 휴마시스 매수에 에코프로비엠, 솔브레인은 매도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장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내일장 분위기는 어떨지 내일장 봐야 될 부분들 체크포인트 알려주세요.
네, 내일장 체크포인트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주요 증시 일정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미국 실물 경제 지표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CPI 관련된 부분입니다. 지금 현지 기준으로 13일 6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서 4.7% 정도 상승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CPI의 어떤 상승률에서 좀 투자 방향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은 CPI 상승률이 높게 나온다. 쉽게 말해서 하반기 인플레 우려가 다시 부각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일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역시 마찬가지 흐름이고요. 15일 수입 물가 발표될 예정인데 미국 물가지표에서는 하반기 인플레이션 강도를 그리고 지표 상황에 따라서 당장 7월 FOMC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4일 경제 동향 보고서라 불리는 베이지북 공개와 15일 연준 의장 청문회에도 관심이 쏠리는데 늘 그랬듯이 파월 발언을 통해서 통화정책 방향을 가늠하려는 움직임이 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국은행 금통위도 예정이 돼 있지만 코로나 기세가 강한 상황이어서 인상을 섣불리 단행하기는 어려울 것이라 판단을 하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중국과 미국의 실물 경제 지표는 대부분 지난달을 상회할 것이고 베이지북을 통해서 연준은 미국 경기의 견고함을 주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바이러스와 중국 지준율 인하의 시사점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이러스 분명히 디플레 요인이지만 이번 변이 바이러스의 경우 장기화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중국 정부가 변하기 시작했는데요. 지난주 후반 코로나19 이후 처음으로 지준율을 인하했습니다. 물론 중국 통화 증가율에 미치는 효과는 선례를 보면 뚜렷하진 않겠지만 적어도 중국 정부가 예상보다 가파른 통화량 증가율 둔화를 방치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 델타 변이로 충격을 받을 가능성은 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는 국내입니다. 델타 변이 전염성이 상당한 것으로 보이고 특히 수도권 젊은 세대 중심으로 확산세가 무서운데 어려운 국면 예상이 됩니다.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진정까지 수주가 소요된다고 보면 적어도 국내엔 디플레 압력이 당분간 남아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의 4차 유행, 주식시장의 호재는 아니지만 게임 체인저도 아닌 것 같은데요. 다만 국내 증시가 상대적으로 부진할 가능성에 대한 언급을 드린 거고요. 어쨌든 현재로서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인 봉쇄 조치 강화의 경우 가능성이 낮은 게 백신 접종률 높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국내 증시 투자자의 경우에는 2분기 이후 실적 증가가 더 관건이기 때문에 조금은 지루한 장세로 만약에 변해서 이어진다 하더라도 일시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 영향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지만은 그렇다고 또 큰 폭의 하락 트리거가 되지도 않을 것이다. 약간은 위아래로 막혀있는 상황을 예상을 하시는 건데 그러면은 어제 오늘 분위기를 타고 뭐 전고점 돌파 타진 뭐 이런 분위기는 아니라고 보시는 거죠?
현재로서는 조금 이르다고 판단하는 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외국인이 좀 적극적으로 많은 물량 매수를 해줘야 3,300포인트 위로 좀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강한 자신감을 갖기에는 시기상조다 이렇게 좀 보시는 건데 그러면은 내일장 투자 전략 어떻게 세울까요?
네, 내일장 투자 전략, 시장이 조정을 받든 신고가를 내든 방금 질문에 대한 답이 이어질 것 같은데 외국인을 사로잡은 업종 그리고 중립 비중 이상으로 가져가는 업종에 주목하자라는 건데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개인이 코스피를 106조 원가량 순매수하는 동안 외국인은 43조 원 이상 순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작년에 비해서 매도 규모 자체는 덜한 상황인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신고가는 외국인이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신고가를 기록한 날 외국인 9조 원을 순매수한 반면 개인은 4조 원 순매도를 했다는 점도 재밌는 점이 될 것 같고요. 외국인 전체 시가총액에서 보유 비중이 코스피 업종 비중보다 높은 업종은 정유, 화학, 철강, 그리고 IT 부분 쪽에서 소프트웨어와 가전, 그리고 통신이 해당이 되는데요. 반도체와 IT 소프트웨어, 자동차, 은행 순으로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이 중 자동차와 은행의 경우에는 비중이 조금 축소되는 모습이고요. 특히 헬스케어 산업, 지금 외국인 보유 비중이 가장 크게 줄고 있다는 점을 체크하셔서 코로나 단기 수급이 붙어서 단타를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 외국인이 추세적으로는 비중을 줄여가고 있다. 이런 점들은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외국인의 수급 방향에 베팅해야 수익을 올릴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말씀인데요. 반도체의 테스나라든지 소프트웨어의 민엔지 같은 외국인이 매력을 느끼는 업종이면서 동시에 개별 기업의 펀더멘탈까지 개선이 잡히는 종목들, 이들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압축해서 관심 종목으로 두시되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 판단되는 종목은 중기 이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는 종목은 단기 매매로 가는 방향을 전략으로 잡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추천주 있으세요?
네, 끝으로 top pick인데요. 에코마케팅 추천일 이후 상승하는 듯 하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추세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권에 두고 있고 목표가 3만 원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자만해서도 안 되겠네요. 어제 오늘 올랐다고 돌격 앞으로를 마냥 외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여전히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또 실망할 수는 없는 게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좀 살아있고요. 또 이 델타 변이뿐 아니라 코로나19 이미 우리가 겪은 지 굉장히 좀 오래된 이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좀 내성도 생겼다. 함께 좀 참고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종목 싸움 좀 이어지겠네요. 그래서 외국인 수급이 상당히 좀 중요하고 재료 있는 종목군들 잘 대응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손영채 차장은 추천주로 에코마케팅 예전에도 여러 번 좀 제시를 했었는데 여전히 볼만한 부분이 있다라면서 제시를 했고요. 목표 주가 3만 원 그대로 유지한다. 추가적으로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내용 모두 다 전해드렸습니다. 이어지는 진짜 쉬운 진단 시간은 여러분들의 종목에 집중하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이 시간 또 문 두드려 주시면 친절하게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상담해 드립니다. 함께해 주세요. 지금까지 다양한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드렸습니다. 종목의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